저는 런닝으로 2달 동안 10kg를 감량했습니다. 저도 놀랐습니다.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정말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.
오늘 저는 런닝을 시작하게 된 계기와 다이어트를 위해 설정한 목표와 계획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저의 다이어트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. 런닝의 힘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저는 결혼하면서 살이 급속도로 찐 케이스였습니다. 약 15kg 이상 살이 쪘었는데요. 그 나이살이라는 게 있잖아요. 아, 나도 이제 좀 나이가 들어가는구나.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사실은 잦은 음식, 잦은 음주, 그리고 야식 때문에 살이 계속 불어났었습니다. 항상 저녁에 그 야식, 치킨, 피자, 찜닭 뭐 이런 거 시켜 먹고 또 한 번 먹을 때 굉장히 폭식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식습관도 변하고 살이 계속 찌더라고요. 빼려고 노력해봐도 너무 힘들었습니다. 가장 속상했던 거는 제가 이제 총각 때는 옷 사이즈 티셔츠를 입을 때 X 스몰까지 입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small, medium, large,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엑스라지가 딱 몸에 맞더라고요. 그렇게 점점 옷 사이즈가 올라갔고 결혼 생활 8년 동안 저는 서서히 뚱땡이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.
그래서 항상 체중과 건강에 대한 불만과 고민이 많았습니다. 이제 사람들의 시선도 신경 쓰이고 옷도 잘 안 맞아서 쇼핑도 하기 싫고 운동은 힘들고 특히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고 무릎이 아팠습니다. 뭐 하나 잘 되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를 결심했습니다.
하지만 저의 다이어트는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. 식단 해봤고요. 그리고 간헐적 단식, 저녁 7시부터 다음날 1시까지 아무것도 안 먹는 간헐적 단식 열심히 해봤고요. 헬스 2년 동안 주 3일씩 열심히 다녀봤고요. PT 받아봤고요. 그리고 다이어트 약, 그 탄수화물 커팅한다는 약 있잖아요. 그거 먹어봤는데 화장실을 계속 가야 돼서 생활이 참 안 됐었습니다. 저는 정말 다 해봤습니다. 하지만 결국에는 다 효과가 없었습니다. 오히려 그 요요 현상이 와서 살이 더 찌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트, 닭가슴살 이런 거 먹으면은 늦은 저녁에 꼭 야식이 땡겨서 죽겠더라고요.
특히 헬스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2년 정도 했는데요. 주 3일에서 4일씩 런닝머신도 하고 사이클도 20분에서 40분씩 하고 근력 운동도 했습니다. 그런데 체지방은 안 줄고 점점 더 원치 않는 몸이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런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